저는 겨울이 좋아요.
겨울이 좋습니다.
아, 겨울이나 여름엔 더워서.
난 겨울이 좋아.
왜요?
여름은 싫어. 더우니까.
겨울엔 옷을 많이 입으면 돼, 추우면. 근데 여름엔 더우니까 못 쓰겠어.
에어컨 제일 약하게 틉니다. 그리고 선풍기도 제일 약하게 틉니다.
선풍기도 있어야 하고 에어컨도 있어야 돼.
둘 중 하나 선택한다면?
응?
에어컨이 좋아요.
선풍기 별로.
지금은 선풍기 틀으면 시원한 느낌도 없고 에어컨의 습관이 될 것 같아요.
선풍기 별로.
음.
죽부인 안 쓰세요?
네?
죽부인.
죽부인이요? 죽부인이 시원해요?
네, 알겠습니다.
선크림, 양산 다 같이 합니다. 왜냐면
둘 중 하나 선택하세요.
양산을 써도 팔 같은 데는 나오니까 선크림은 다 해요.
그 전에 봤는데 지금은 안 발라. 화장도 안 하나대.
바르는 걸 싫어해가지고요. 양산.
아유, 난 생전 양산도 안 들고 댕겨. 모자 하나 뒤집어 쓰면 돼.
제가 이 모자 쓰는 걸 좋아해요. Love you가 당신은 모자 쓰면 더 나은데, 그러면 모자 안 쓰면 미워요. 그러면 그래도 이쁜데 모자를 쓰면 더 이쁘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뻐지려고 모자를 씁니다.
계곡.
저희는 계곡을 많이 갑니다.
계곡이 좋지.
시골에서 살아서 그런지 계곡이 좋아.
깨끗하고 좋아서 계곡으로 가요.
산도 같이 겸해 있으니까 공기도 좋고 물에 발도 담을 수 있고
수박도 담가놓고 또 참외도 좀 담가놓고.
새소리도 듣고.
아, 우리 같은 늙은이가 무슨 수영장을 가. 돈 벌어야 먹고 사니까 아무 데도 안 갔어, 나는.
입장료도 비싸잖아요.
맞아, 맞아.
반팔.
반팔 입고 댕기지.
왜요?
큰 바둑이라 민수는 입을 생각도 못 해봤어요.
이제 살이 빠져서 찌글찌글해서 반팔 입게 망해. 칠부 입어.
아, 지금 반팔도 아니고 칠부를 입는다.
응.
네.
아, 여기 비기 싫어. 찌글찌글해서.
아, 네, 알겠습니다.